안녕하세요. 가수 이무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게 아무래도 이제 제가 어, 한 거라고는 그냥 좋은 기회 주셔서 노래 열심히 부른 게 다인데 어, 사실 그 컨텐츠, 그 모델을 했던 것만으로도 너무 좋은 경험이었는데 상까지 주시니까 어, 많이 영광스러운 것 같습니다. 뭐 많이는 아니지만 가끔씩 저한테 저를 섭외하시면서 저 동시에 의뢰가 가능하다는 점이 이제 제 장점이 아닐까. 지금까지의 어, 받은 것들을 생각을 해보면 해가지고 이제 뭐 일단 그러니까 곡에 관한 걸 의뢰하시면서 저란 사람을 섭외하신다는 점이 한 번에 두 개가 가능하다는 점이 좀 장점으로 <laughs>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. 다들 그렇게 저한테 섭외 및 의뢰를 주시더라고요. 어쩔 수 없죠. 이게 어 막 뭐 물건이나 혹은 음식, 뭐 기타 등등 뭘 구입하든 간에 기존에 어떤 광고를 얼마나 흥미롭게 봤는가에 따라서 어 제 소비 습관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. 막 뭐 어떤 광고를 봐서 이걸 구입했다라고 말씀드릴 만한 어떤 기억나는 건 없는데 아무래도 이제 무의식 중에 흥미롭게 봤던 광고에 나온 제품을 구매하는 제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계속해서 좋은 음악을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할 거고요. 동시에 어, 적당한 선에서 오프라인에서도 사람들과 계속해서 소통할 수 있는 이무진이 되어보려고 합니다. 좋은 음악 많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무진이었습니다.